예.
헝치 형이랑 같이 일하고 있는 제일 친한, <laughs>
<laughs>
제일 친한 동생입니다.
아, 네. 뭐라고 불러드릴까요? 본명이 나가도 상관이 없으신가요?
저요? 예, 그냥 본명해주세요. 그게 편할 것 같은데.
아, 네. 네, 성철이와 함께. <laughs> 성철이와 함께하는 일단은 듀오로 가겠습니다.
네.
자, 맵은 사녹할까 아니면 상관없나?
일단, 첫번 손풀기 가죠.
아, 초판 손풀기로 사녹으로 빨리빨리 끝나니까.
네. 네.
아, 오케이. 성철이와 함께하는 <laughs> 배틀그라운드 듀오 사녹으로 갑니다.
<laughs> 어디 가실 거예요?
맞다. 비행기 경로 이제 표시되지? 아, 이제 시작하면 맵부터 켜야겠네. 돌아다니면 안 되고. 계속 헷갈려.
네.
이게 옛날 배그에 너무 적응돼 있어.
옛날처럼 부질없이 안 보내도 돼요.
찍어봐. 아, 성철이가 루인스를 <laughs> 찍었네요.
그냥 찍은 거예요. 그냥 찍은 거.
아, 가자. 찍은 김에 가자. 어차피 손풀기니까.
아, 네? 아니, 어디 사람 제일 많은 데 가려고요.
너 벡터 들면은 다 잡는 거 아님?
0.5초 컷.
<laughs> 갑시다. 루인스로 가서.
여기 사람 많이 가나? 아, 근데 형, 저기 루인스 가봤어요?
아, 나 안 가봤어.
저기 되게 맵 이뻐요.
아, 진짜? 나 안 가본 거 투성인데?
예. 여기,
그때, 야, 루인스 많이 떨어지는데? 한 팀, 두 팀.
이렇게. 너무 많은데요?
한 두 팀 정도 떨어지는데? 괜찮아. 너 벡터 들면 돼. 야, 어떡하냐. 무기가 안 보인다.
형, 저.
야, <laughs> 야, 제발, 제발. <laughs> 야, 벌써, 뭐야?
아, 형 좋아요. <laughs> 예?
뭐야? 벌써 끝났어? 벌써 끝났어? 너도 끝났어?
아, 형 죽었길래 그냥 죽었어요.
아, <laughs> 야.
<laughs>
자, 성철이와 함께하는 배그 듀오.
아.
아, 오늘 처음 소개를 해드리는데요.
아, 왜 총이 안 나.
아, 이 친구는 직장 동료고요. 직장은 또 회사가 아니라 캐리비안베이 알바생이고요.
<laughs>
아, 오늘 처음 같이 방송하기로 했는데 <laughs> 자, 성철이와 함께하는 랜덤 듀오는 아니고 배그 듀오 지금 처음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손풀기로 싸놓고 가야지, 그지?
예, 손풀기 해야죠, 이제.
방송 킨지 2분도 안 됐으니까.
예, 새로 시작했으니까 딱 제대로 해야죠.
우리 지금 첫판 하는 거잖아.
예, 맞죠, 맞죠. 어디 갈까요?
루인스 어때?
<laughs> 네.
<laughs>
맵 좀 보고. 아, 형, 루인스 가보셨어요?
아니, 나 안 가봤어.
안 가봤죠?
야, 경로 루인스 딱인데?
예.
채널 유튜브 신미다님 어서오세요.
저기 맵이 진짜 이뻐요.
아, 루인스가 이뻐? 나 한 번도 안 가봤는데.
예, 예, 저 진짜 이쁘거든요.
아, 진짜?
예, 가도 딱 좋아요.
아, 맞다. 나, 아니, 아까래. 오늘 첫 판부터 운이 안 좋은데?
<laughs> 그러니까요. 아, 형 템이 안 집혀요.
아, 토미건.
템이 안 집혀.
아, 야, 그럴 수 있어. 괜찮아. 아, 총소리 들린다. 어떡하냐. 숨어 있을게. 너무 무섭다.
사이가도 먹었다. 어! 성철아, 조심해.
안 돼요. 안 돼요, 형.
성철아, 조심해.
<laughs> 아, 저 아니에요, 저 아니에요.
성철아! <laughs> 성철아.
아니, 저 아니에요, 저 아니에요. 저 아니에요.
나야.
아, 형이에요?
성철아!
도와줘야 돼요?
아니야, 도와주지 마. 살아서 만나자. 성철아, 무섭다.
형, 저도 개무서워요.
<laughs> 성철아, 형 무서워.
여기는 뭐 숨을 데가.
성철아, 발소리 개들려.
그러니까요.
뒤에 있는 것 같아. 뒤에 있어, 뒤에 있어, 뒤에 있어. 야, 성철아!
와, 오, 형이 잘하시네요.
<laughs> 한 대도 안 맞고 이겼다. 얘 맞지?
형, 근데 아직 많이 남은 것 같아요.
얘 맛있는데?
제 쪽에, 제 쪽에.
몰라. 성철아, 나다. 쏘지 마라.
네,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저 그런 거 안 해요. 팀킬 같은 거.
오케이. 누가 너한테.
어, 뭐야.
성철아! 뒤에, 아, 문에, 나가는 문, 나가는 문. 뒤에, 너 뒤에 있다. 너 뒤에 그 오른쪽, 그쪽 문. 그쪽 문에 있었다.
네.
아, 여기 쫄리냐, 여기. <laughs> 왜 이렇게 쫄리냐?
발소리 솔직히 나는데.
나 내 벌소리 있어. 나 콩비지 들고 있구나. 온다, 왔다, 왔다. 왔어, 봤어.
어딘데?
야, 여기 두 명 있어, 두 명 있어, 두 명 있어, 두 명 있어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잡어, 잡어. 제발, 제발.
아! 아, 형 양각이네.
<laughs>
딴 데 가죠, 딴 데.
양각이야, 이거?
네, 딴 데.
제발.
자, <laughs>
자, 성철이와 함께하는 배그 오늘 처음으로 인사드리는데요. <laughs> 씨.
안녕하세요.
예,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그, 헝치 형이랑 같이 알바하는, 네, 제일 친한 사람.
네. 데자뷰인 것 같은데 어디서 봤나요, 이 장면을?
글쎄요, 저 방금 들어와가지고,
아, 아무튼 일단은 듀오 같이 할 건데 손풀기로 사녹 한번 가야지, 그죠?
예, 산옥이 맵이 짧으니까.
맵도 짧고 파밍도 많이 나오고.
어디 보자.
어디 갈까?
일단 한 비행기 볼까요?
잠깐만, 일단 비행기를 보고.
네, 첫 판인데 1등 한번 먹어야 되니까 약간 먼 데로 갈까요?
그러니까
먼 데로 갈까요, 먼 데?
루인스 어때, 루인스?
아, 루이스 너무 가까워요. <laughs>
아? 아, 루인스 너무 가까워? <laughs> 그래.
너무 가까워요.
이번에 좀 다른 루트로 한번 뭔가 꿈에서 본 것 같아서.
<laughs>